예, 날씨가 정말 많이 풀렸습니다. 이 부분에 오면 땅도 굉장히 소프트하고 햇살도 아주 따사롭습니다. 이 대나무 숲이, 대나무 군락이 이렇게 소규모로 있는데 좀 특이하네요. 이쪽에는 이 산 대부분은 좀 돌이 많은데 여기는 소프트한 폭신폭신합니다. 길을 걷다 보면 예전에 야자 매트나 이런 걸 박아놓은 야자 매트는 걷어버리고 이 철근만 남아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밟아도 큰 지장이 없습니다. 여기도 보이시죠? 여기는 크게 밟아도 지압될 뿐 뾰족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발을 이렇게 축 끌지만 않는다면 그 다치지는 않습니다. 이 철근이죠. 야자 매트, 이런 매트 종류가 깔려있던 자국입니다. 여기도 보이시죠? 뭐 크게 큰 지장은 없습니다. 없으면 더 좋겠지만 있어도 크게 위험하다는 느낌은 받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도 있죠. 조금 위험한 것은 내려가다 보면 최근에 야자 매트를 설치한 곳에 보면 이런 것이 아니라 함석으로, 얇은 함석판으로 디귿자로 구부려서 고정시켜 놓은 것이 있는데, 그것은 땅에도 얕게 들어가서 그런지 튀어 올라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옆에 짱돌을 들고 한 번씩 박아주는데, 이 맨발 걷기에게는 굉장히 다칠 수 있는 소지가 있습니다. 시공하실 때 시공업자나 감리하시는 분들께서 이제 맨발 걷기 인구가 계속해서 확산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따가 그것이 나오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굉장히 끝이 날카롭습니다. 얇은 함석판으로 디귿자로 구부려서 쳤기 때문에 흙에 얕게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온도의 변화나 계절의 변화가 있을 때 부풀어 오르거나 이런 경우가 있어서 맨발 걷기 하다가 다칠 뻔한 적이 있었습니다. 다행히 다치지 않았는데 땅이 소복합니다. 굉장히 영하의 날씨에는 이렇게 낙엽 더미에 들어가곤 합니다. 그러면 보온 효과, 구스다운이나 오리털 속에 들어가는 것처럼 포근한 느낌이 들어서 아주 날씨가 차가운 날에는 가끔씩 그렇게 합니다. 여기 경사도가 조금 있는 땅입니다. 내려오실 때 속도를 높이지 마시고 맨발 걷기 하시면 발밑을 자세하게 보시는 습관이 들어집니다. 그리고 신발 신을 때처럼 발을 끌듯이 하지 마시고 보, 보폭도 너무 길게 하지 마시고 발을 조금 더 일 센티미터 더 들어준다고 생각하고 그러셔야 됩니다. 아니면 맨발 바닥에 날카로운 날이 선 바위나 이런 것들에 스치면서 발밑이나 특히 이제 발가락이 톡 튀어나온 돌이나 돌뿌리에 걸려서 또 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끌듯이 하지 마시고 살짝 더 일 센티미터 더 발을 들어준다는 느낌으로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에는 여기에 보이시죠? 요게 이게 철근 타입이 아니고 조금 구부러진 이게 날카로운 면이 있습니다. 여기선 이렇게 탁 하면 다칠 우려가 있겠죠? 탁 하시면 철근은 원형이기 때문에 괜찮은데 함석으로 고정해 놓은 곳은 이제 야자 매트가 또 벗겨진 이유나 아니면 기온의 변화로 겨울철에 부풀어 오른 경우나 이럴 때는 맨발걷기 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지 않은 구조물입니다. 살짝 내리막이네요.